자, 전일 미국 시장이 이 엔비디아와 그리고 애플, 구글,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자, 이 미국의 강한 이 긴축에 대한 우려감과는 달리 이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자, 지금 이 불확실성이 생긴 과정 속에서 이 증시가 상승하는 건데요. 자, 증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확실할 때는 내려가는 습성이 있는 반면에 불확실성이 있는 과정에서는 조금 더 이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기도 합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이 에이아이가 실질적으로 이제 매출액들이 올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에이아이에서 강한 강세 흐름이 연출되고 있고, 자, 국내 이 에이아이 기업들에게서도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로봇 인공지능, 로봇과 인공지능 결합된 로봇 에이아이와 그리고 의료나 의학, 그리고 또는 이 전문 분야에 사용되는 에이아이 이런 기술들, 자, 이게 실제로 이제 판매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실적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자, 그리고 이 주가 상승도 지금 최근에 이제 오늘은 이제 코스닥이 조금 이제 소폭 하락했는데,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상승 흐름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이 로보스타를 살펴볼 건데, 자, 로보스타가 꽤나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자, 이번에 상승으로 전환되는 이런 흐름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이때 강세죠. 이때 올해 초에 들어서 한번 강세가 연출되고 다음부터 계속 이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이게 사월달 고점이 나온 이후부터 지금 이제 팔월 말까지 해갖고 굉장히 오랜 기간 한 오 개월가량 흘러내린 모습인데, 지금 다시 상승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흐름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자, 이 구름대의 저항을 돌파해냈기 때문에 자, 이제 상승의 반전이 이루어졌다 라고 보여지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증시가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그러니까 위와 아래로 되게 변동성이 큰 상황 속에서도 자, 올라가는 테마가 이 에이아이 테마죠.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한번 로봇 쪽에서도 다시 한번 수급을 받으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거의 상한가까지 갔기 때문에 조금은 이 집중해봐도 괜찮은 기업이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로보스타가 뭐하는 기업인지 정도는 알아야지 이거를 지금 살지 또는 말지 그런, 데, 그런 거에 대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이 기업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직각 좌표 로봇, 수직 다관절 로봇, 산업 로봇의 개발과 제조 및 판매업을 목적으로 설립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말 주요 주주가 지금 엘지그룹에서 엘지전자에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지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그래서 이 사업 부분이 로봇 사업 그리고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공정 장비나 로봇 기반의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최근에 이제 이러한 로봇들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이런 외식 사업에도 판매가 되고 있고, 이런 공장이나 여러 방면에 굉장히 많이 매출액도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이 눌림 조정까지 확실하게 나왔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상승 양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흐름이 좋아요. 굉장히 좋고, 자, 이 올라가는 시기에는 추세를 밟으면서 올라가는데 이 추세 거래에 굉장히 적합한 종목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명확합니다, 이게. 자, 이 구간 만약에 이만 팔천 원 구간 하방 이탈할 경우에 손절, 그리고 만약에 상승 이어나갈 경우에 그냥 이 구간을 기준으로 잡고 쭉 그냥 들고 가면 됩니다. 왜냐면은 자, 일단은 이제 한번 강세는 일어났지만 이 강세에 대한 되돌림까지 딱 이러한 상태고, 그래서 이 로봇도 이제 점점점 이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만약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면 이런 기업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글로벌 경제에 조금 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 올해 이제 은행, 은행이 무너진 사태나 또는 한 번씩 이제 긴축 정책으로 인해 이제 흔들리는 구간이 발생되는데, 자, 그런 구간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잘 버틸 수 있는 기업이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소실, 솔직히 지금은 이제 단타기가 괜찮은 장세고 좀 무리할 만한 장세는 아닙니다. 이제 코스피도 한번 꺾였기 때문에 이런 과정 속에서 반등은 나오는데 영 흐름이 좀 시원하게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리고 오늘 보면은 이 어제부터 해갖고 이 로보로보, 로보스타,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 모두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다는 이런 뉴스 소식들로 전해지고 있고요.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이제 이런 뉴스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바이오와 에이아이 로봇에 푹 빠진 사 대 그룹들. 그래서 기술 선점을 역대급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로봇과 바이오 미래 먹거리 영역에서 투자 지속을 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과 에스케이, 엘지가 기업용 생성 에이아이 시장 정조준을 해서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삼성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호재 하나가 발표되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에스케이도 이 로봇 사업 진출하고 엘지는 이 자체적으로 로봇이 있죠. 그래서 이걸 테스트를 다 완료하고 상용화도 하고 있는데 배달 로봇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 로봇도 하고 있고, 그리고 층간 엘리베이터 이동하면서 이렇게 배달해주는 서비스를 주로 하는 로봇. 그래서 이게 로봇이 엘리베이터 자동적으로 타면서 이동을 해요. 그 건물층 내에서 움직일 수 있고, 조금 더 이제 발전을 하게 되면은 이 드론 로봇 뭐 이런 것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 이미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다만 이제 법적인 거나 이런 규제가 아마 있을 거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런 서빙 로봇이나 아니면은 배달 로봇 아니면은 이제 식당 로봇 이런 거에서 좀 많이 확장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로보스타 보는 거잖아요. 이 로보스타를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거의 공장 로봇 같은 거를 좀 많이 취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직 다관절 로봇, 자, 이게 좀 많이 뜨고 있는데 어, 외식 창업 박람회 이런 데 가면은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얘가 시스템을 입력해갖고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딱 뒤집어주는 이런 조리라거나 아니면 튀김류를 이제 만들어주거나 뭐 되게 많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외식상은 전반에 걸쳐서 이제 인건비를 조금 줄이고자 하는 이런 무인 매장, 반무인 매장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다 생각합니다. 삼성 그 웰스토리에도 지금 이거를 적용한다고 이런 뉴스가 딱 나왔더라고요. 자, 이런 부분도 있고, 뭐 다른 로봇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이, 이런 기계들, 로봇들, 공장에 들어가는 로봇들 되게 많이 있고요. 그거 말고도 이 로보스타는 이 반도체 장비나 트랜스퍼 로봇 뭐 이런 거 되게 많습니다. 공정 장비, 공장에 많이 들어가는 그런 걸 위주로 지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로봇이 이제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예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와 그리고 플러스 이 로봇이 결합됐을 때 엄청난 이 시너지가 나온다. 그래서 엄청난 결과물이 나오고 거대 기업이 탄생할 수도 있는. 근데 어쩌면 지금 이 거대 기업들에게서 이미 선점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같이 상생하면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이 에이아이와 이 로봇이 결합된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에이아이와 플러스 의료용 이렇게 로봇들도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이렇게 의사가 의사 대신해서 환자들의 이런 상태의 기록을 남겨주거나 음성 인식 이제 multimodal 기술을 통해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 주었고 의사 선생님 대신에 이거를 입력을 해주는 서비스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씨티를 찍었을 때 이제 사람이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까지 조금 더 정밀하게 에이아이가 판단해주는 이런 것도 있고, 결국에 이 에이아이가 학습을 하는데 이런 학습을 통해서 과거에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하고 그걸로 포착을 해주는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고, 조금 더 이 엄청난 걸 봤는데 이 의료 에이아이가 뭘 해주냐면 직접 수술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 무릎 관절에 뭐 들어가는 걸 까낸 다음에 다시 뭐 이렇게 넣어갖고 이 무릎을 잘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자, 이런 수술용 로봇도 지금 현재 상용화를 진행 중에 있고 병원에 지금 이미 많이 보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이러한 트렌드가 앞으로 더 지속될 거다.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관련 종목에서도 앞으로 강세는 펼쳐질 겁니다. 다만 이제 증시, 증시가 하반기에는 좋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확실하지는 않은데 제 생각인 그래요. 그래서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 먼저 안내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언제 흔들릴지 몰라요. 근데 같이 흔들릴 거냐 아니면 따로 얘네만 올라가는데 증시만 아플 거냐, 자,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고, 자, 보면은 이제 올해 장세는 올라가는 섹터만 올라가고 나머지는 다 부진한 흐름들을 보여줬죠. 증시가 반등하는 과정 속에서도 한 번씩 소폭 반등이 일어나는 종목, 종목이나 산업들이 있는데, 그 반면에 이제 다 부진한 흐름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도 많이 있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떤 산업을 잘 잡아야 되냐, 그거에 따라서 내 투자 수익률이 크게 갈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주가와는 반대로 이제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이 테마 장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이 기업 괜찮은 기업이고, 그래서 이 테마를 얼마나 이게 길게 갈 거냐, 이게 짧게 간다면은 한번 반등 오고 다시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이 보여줄 거고, 테마가 조금 바로 이제 하반기까지 이어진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돌파해버리는 이런 흐름도 나올 거고, 만약에 당장 뭔가 엄청난 폭락장이 연출된다, 그런 일은 당장에 일어나기는 조금 어렵고 서서히 올 텐데, 그러면 소폭 반등 왔다가 이렇게 깨지는 흐름까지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어, 당장 지금 단계에서는 정확히 파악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일단은 이제 수급은 한번 받았다. 그래서 추가적인 반등 여력은 있다 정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자, 이런 기업들 많이 알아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결국에 아는 만큼 보이고, 많이 알았을 때 나중에 이제 기회란 게 왔을 때 조금 더 싸졌을 때 그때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공부 많이 해놓으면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식 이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로보스타를 살펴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